검은 사막에서 보내주신 굿즈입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지만
악기는 모르겠고 악기는 많네요.
악기가 되어버렸나? 와, 드디어 악기를 연주할 수 있어. 백금청약 20만 4천 명 대기 중.
새봄님 백금청약 합변 10이다. 크.
<laughs> 설마 이 짤?
드워프 생각하나요?
노래 어떻게 만들어요? 네, 작곡해보려고요. 뒤에 누가... 오, 누가 부른다.
진짜 새봄추 그 자체 직업이다. 하이는.
오! 근데 이 사람 칭호부터가 빛의 음악가야. 멋지고 깔끔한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까칠하기까지 해. 오, 다른 거, 다른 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른 거 더. 저 샤이들 잡아라! <laughs> 잡아서 가둬놓고 영원히 음악을 하게 해라. 어쿠스틱 기타 정도만 딱 하나 사는 게 좋겠지? 피아노랑 기타? 백금이 빡세요? 왜 빡센 거지?
재료 구하는 방법 1. 경매장에서 매물을 구매한다. 2. 직접 돌아다니면서 재료를 구한다.
구매 희망이 무려 20만 4,155건이거든요? 공급이 못 따라간다는 얘기 아니야? 청약당첨보다 힘들대. 그래, 문제가 있는 게 맞아. 20만 4,155건이 지금 청약이 걸려있어. 근데 새로운 뉴비들이 와서 샤이를 하면서 악기 한번 두들겨보고 싶은 사람이 없을까? 기본적으로 기타, 피아노 정도는 진짜 줘야 됨, 진짜. 초보악기 있는데 방종송 말고 좀 다른 거 있나 찾아볼게요. 이거 내가 아! 안 되네. 내 악기로는 안 되나 봐.
나 왜 갑자기 가기 싫은 피아노 학원 억지로 가던 기억나는 거지.
아니, 악기는 좀 그냥 주면 안 돼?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뭔지 보이십니까? 검은 사막에서 보내주신 굿즈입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지만 전 사실 이런 건 필요하지 않습니다. 저에게 필요한 건 악기라고요! 저 서새봄 여기 잠들다.
악기는 모르겠고 악기는 많네요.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악기를 내놓으라고.
야 얘 악기 없대 키키키윽 이러고 있겠지?
악기를. 피규어 말고 악기를 내놓으라고. 연주하고 싶다고. 악기가 되어버렸나? 어째서 샤이인데 연주를 할 수 없는 거지?
팬편지.
안녕하세요, 서새봄님. 펄어비스 마케팅팀입니다. 아침의 나라는 재미있게 플레이 중이신가요?
어머머, 얘들아, 저 샤이는 연주를 못.
바다 건너 대륙에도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많으니 앞으로도 지금처럼 즐거운 모험 되시길 바랍니다.
아으 저라종.
펄어비스 마케팅팀 드림. 악기를 주세요. 악기를 주세요. 악기 퀘스트를 난이도를 낮춰주세요.
이야 악기도 없는데 기타도 못 치네.
그거 아시나요? 제가 정말 수많은 좀비 게임을 해보고 아포칼립스 게임을 해봤는데 기타는 무기가 때로 되기도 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시겠나요? 일단 집 밖을 정리하겠습니다. 아, 그 사이에 1000명 늘었어. 아니 진짜 무슨 이거 뭐 청약이야? 에휴. 악기 하나 제대로 사지 못하고 불쌍한 새봄추. 그림으로 표현해드릴게요.
근데 백금청약이란 표현이 곱씹을수록 웃프네요. 클 잡고 피식피식 웃음남 크.
와, 드디어 악기를 연주할 수 있어. 백금 청약 20만 4천 명 대기 중. <laughs>
심지어 돈이 부족해서 청약도 50개 밖에 못 넣었어. 은돌삼프 유.
현실 기타를 사는 게 더 빠르겠다. 현실 기타는 네이버에 검색만 해도 바로 정말로 구매하시겠습니까? 하고 바로 배달 완료 쌉 가능인데 어째서 많이 줄었다. 무려 300명이나 줄어서 20만 1381건만 기다리면 돼. 아, 이래서 그 노래가 있는 거였구나. 제가 어제 자작곡을 하나 봤거든요. 제목이 뭐냐면 악기 뺏긴 샤이. 이게 뭐조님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비록 악기를 뺏겼지만 구독량이 얻었다.
근데 저거 청약 랜덤이면 진짜 운 없어서 평생 못 살 수도 있나요?
원래 청약이 그런 거예요. 청약은 씨 결혼이라도 하면은 운이라도 좋으면 당첨이라도 되지. 여기는 뭐 결혼한다고 백금을 빨리 보내주는 것도 아니고. 검결 없나요? 검결.
나도 백금 청약 아무리 기다려도 안 돼서 결국 했어.
과연 백금이 나올까요? 아!
제발 백금. 백금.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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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백금 나왔다. 근데요, 백금이 50개 있어야 된대요. 5개 있어요. 와, 백금 나왔다. 자, 청약이 얼마나 남았나 볼까? 어라, 이상하다. 왜 5,000건이 더 늘어났지? 이거 봐봐. 초보자용 피아노 연습곡이 오늘의 일간 top 100이잖아.
트수 모아서 8패금 가서 백금 달라고.
어? 샤이들이 이만큼 초보자들이 왔다는 거야. 초보자들이 지금 연주를 못하고 있어요. 시급합니다. 몇 주 뒤에 해주는 건 바라지 않고요. 내년이라도 해주세요.
바로 GM 콜해서 나 빼고 민대시전 하자. 월챗으로 부르면 옴.
에반데. 어? 아니, 과연 여기서는 백금이 나올 것인가? 응? 에메랄드는 나왔는데 에메랄드 필요 없다고! 백금 내놓으라고! 현실적이라고 생각하면 맞아. 돈 없는 집은 애 음악 못 시켜. 어? 사줬다고? 어디? 나 청약 당첨됐어? 아.
어쩔 수 없다. 딸내미 그냥 피아노 학원 보내야겠다.
그동안 매우 힘들었는데 이제 좀 편해질 수 있겠어. 어? 어! 백금! 백금 중에 청약 당첨!
방금 28,000개 올렸습니다. 혹시 사졌나요?
아, 사줬어요. 사줬어요.
엄마, 엄마, 나 이제 피아노 학원만 안 다녀도 돼요?
이제 기타 학원 다닐 수 있어. 이제 우리 딸내미 기타 학원이야. 나 청약주택, 아니 청약주택이래.
재밌어 하지 말라고.
새봄님 백금 청약 합배 10이다 크.
<laughs> 설마 이 짤?
스스로 단주대에 올라갔네 크.
속보 새봄 악기 논리 논문 합배 11위.
이 자리를 빌어서 운영자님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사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하게 됐어. 검은 사막 좀 켜서 1퀘만 좀 그 악기 얻으려면 하루가 무려 더 준다고. 아 맞아, 악기 업데이트했더라고. 보면은 백금 청약 있잖아. 백금도 가능하지만 아이언주개, 은주개, 금주개 이걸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악기를 사려고 했는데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악기를 살 돈이 없어요 이제. 제가 이미 백금에다가 3천만 원을 때려박아가지고 다시 팔거나 아니면은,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요즘에 검사가 엄청 흥하고 있나봐. 여기 보면은 신규 모험가 전용창이 전부 혼잡이거든? 좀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지금.